두산과 엔씨의 시즌 십사 차전 경기입니다. 정수빈 선수가 일 번으로 복귀를 했고 안재석이 지금 오랜만에 이 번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삼 번 케이블, 사 번 양의지, 오 번 김인태, 삼 점 구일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이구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십구 이닝 투구를 하면서 삼 승 이 패 기록한 일 번의 김주원, 이 번 최원준, 삼 번 박건우, 사 번의 맷 데이비슨, 오 번 오영수 이 승 사 패 일 홀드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점 공이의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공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첫 타석 볼넷을 얻어내고 있는 안재석 선수입니다. 타자의 카운트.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쪽 빠져나갑니다. 몸을 던졌던 김주원 그 옆을 빠져나가고 안재석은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갔습니다. 이번엔 떨어뜨리는 신호. 떨어뜨렸는데 끌려오지 않고 양의지가 달립니다. 이 루까지 여유있게 서서 들어갑니다.
지금 이 김동건 선수가 양의지 선수에 대한 신경을 전혀 쓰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 김로건의 투투 피치. 지금도 배트 위쪽 맞습니다. 이 루 스콜. 도태훈 잡아내면서 이렇게 두산베어스의 일 회 초 공격이 무득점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좀 불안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위닝샷은 낮게 잘 들어갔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 오영수가 안타로 일 루에 나갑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볼넷입니다. 원희동이 통산 육백사 사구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왼쪽 좌익수 따라붙습니다. 잡았습니다. 도태훈 팔 번 타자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타자들은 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최민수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도태훈의 석점 홈런.
박민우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도태훈 선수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타자들의 컨디션이 좀 떨어진 상태에서 이 도태훈 선수가 지금 선제 타점을 이 홈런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첫 홈런을 오늘 때려내고 있는 도태훈 선수입니다. 여덟 번째 공 툭 갖다 대고 투수키 넘겼는데 이루수 잡아서 이동하면서 쏩니다. 도태훈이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아웃입니다.
이 이닝, 삼 이닝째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었는데 그 점들을 지금 보완을 하면서 좋은 피칭을 이어가고 있고요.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주의 구간 바로 앞 그대로 넘어갑니다. 안재석의 괴물 같은 홈런.
이틀 연속 홈런포를 쏘아 올리고 있는 안재석.
참, 어, <laughs> 제가 좀 할 말을 잃어버렸는데 홈런을 칠 때 정확한 포인트에서 완벽한 포인트에서 홈런은 잘 맞으면은 그런 좋은 그림들, 이쁜 그림들이 나오는데 어제의 홈런도 마찬가지고 지금의 홈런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좀 특이한 홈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두산 베어스의 젊은 타자들입니다.
예.
네. 이승엽 전 감독이 일본 대표팀이랑 할 때 썼던 그 홈런이 좀 기억이 나더라고요.
아, 예. 예. 케이브의 타구도 오른쪽인데 생각보다 멀리 점프. 그러나 담장 밖으로 back to back 홈런.
지금도 이 박건우 선수가 따라가면서 잡을 때 계속 넘어가고, 제가 순간 확인을 하려고 바람을 제가 체크를 해봤거든요.
예.
바람도 그렇게 많이 불고 있지 않습니다.
예. 바람이 오히려 역방향이에요.
맞아요.
안재석과 케이브의 타구가 바람을 뚫었습니다. 김노건의 오늘 경기 오십구 째 파울 타구에 맞고 주저앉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아, 무릎을 강하게 맞았어요.
예.
아, 교체를 하라고 지금 어, 이 조인성 코치는 지시를 하는데,
어, 아이고.
아,
양의지 선수가 엎혀서 나갑니다. 김재환 선수가 타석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육 구째 이번엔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담장 바로 앞 잡았습니다. 이렇게 쓰리아웃. 이 사 이후에 터진 안재석과 케이브의 back-to-back 홈런, 한 점 차로 따라붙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두 점, 안재석과 케이브의 솔로 홈런 하나씩. 초구 당겼는데 이루수 빠르게 이동해서 잡고 다시 집어들어서 일 루 송구하기엔 늦었습니다.
정면에서 타구가 처리가 됐는데 포켓에 정확하게 집어넣지 못했습니다.
예. 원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뜁니다. 쏩니다. 볼 뒤로 흘렀어요. 확인하고 다시 갑니다. 삼 루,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갔습니다.
박준순 선수가 뭐 바운드 볼도 아니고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볼이었는데
박준순 선수가 좀 교체되고 있습니다. 오명진 선수가 이 루에 나갑니다.
이루수가 전부 다 지금 정상 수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박건우 선수는 컨택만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일 점을 뽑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예. 떴고 이루수, 중견수, 중견수 먼 거리. 정수빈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삼 루자 태그업, 공 홈으로, 홈에서 아웃!
낙구 지점 포착 그리고 공의 정확성, 완벽한 송구가 들어왔습니다.
태그가 이루어졌는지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아웃입니다. 이번에도 센터 쪽 좌중간 중견수 뜁니다. 팔을 뻗으면서 이 공을 잡습니다.
이 어려운 볼을 아, 멋있게 잘 잡아줬습니다.
오, 김로건 선수가 끝까지 최원준 선수가 좀 돌아볼 걸 기다리고 인사를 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안타. 홍성흔 선수가 당기면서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시 바깥쪽으로 밑을 벌리고 있는 김형준 포수. 바깥쪽 빠른 공, 그런데 벗어납니다. 볼넷입니다. 몸쪽으로 깊게 들어왔어요. 이사의 주자가 만루가 됐습니다. 전사민 선수가 예순두 경기에 팔 홀드 있습니다. 사 점 팔팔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오팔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팔 번, 구 번 타자에게 볼넷을 좀 허용했던 게
사 구 건드렸는데 떴고 파울 지역 삼 루수 서호철 잡아내면서 이렇게 이닝 종료. 오 구 반대 투구가 됐는데 삼진입니다. 잡아챘는데 일, 이간 뚫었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원바운드 볼 뒤로 살짝 흘렀고 이 사이에 케이브 이 루까지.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번에도 센터 쪽 중견수 잡았습니다. 그리고 케이브가 한 베이스 이동 삼 루까지 갑니다. 동점 주자 제이크 케이브가 삼 루에 초구를 밀었는데 유격수 튀어오르는 바운드 다시 집어들어서 일 루 일 루에 아웃! 이닝 종료. 어, 두산의 공격 이닝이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배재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오면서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투투에서 바깥쪽 공 당겼는데 이 타구 이루수 도태훈이 외야로 나가는 걸 끊어냅니다. 원아웃.
오구 밀었고 삼루수 옆 뚫고 갑니다. 강력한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서호철 쪽으로 보냈는데 임정호 선수입니다. 스물아홉 경기 삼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 스트레이트 볼넷. 일 사의 주자 두 명. 일 루에는 김민석 선수가 대주자로 나갔습니다. 사 할 잡아당긴 타구 삼루수 글러브 맞고 바로 옆에 공 있습니다. 다시 집어들어서 던지지 못했어요. 일 사 만루. 박계범 선수가 대타인데요. 박계범 선수가 올 시즌 만루에서 만루 홈런도 있고요. 상당히 강했습니다. 삼 루에 김휘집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이용찬 선수 콜업을 하면서 이호준 감독은 불렀거든요.
예. 오구 약간 늦게 맞았는데 이 타구 페어볼 페어볼 삼 루자 득점. 그리고 이 루자 삼 루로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 대타 박계범의 역전타. 스코어 사 대 삼이 됐습니다.
일루 주자, 일루수, 그리고 일루심까지 전부 다 타구를 놓쳤거든요.
석회가루가 강하게 튀었고 그대로 페어볼로 박계범의 역전타. 삼 루의 강승호. 주자 뛰었어요. 쏘지 못합니다. 홍성호 선수가 자동 고의사구로 일 루에 나갑니다. 투투 높은 공 스윙 삼진. 일단 삼진으로 한 고비를 넘기고 있는 이용찬. 이 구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쪽 잡아서 빠르게 일 루 그리고 충돌했어요. 일 루 주자와 지금 이 루수 도태훈 선수가 충돌을 했습니다.
어, 보통 이 상황에서는 일루 주자가 슬라이딩을 해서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멈추는데 오버런 비슷하게 해서 돈 동작이 나왔기 때문에 도태훈 선수는 당연히 본인하고 부딪힐 거라고 예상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예. 최원준 선수가 마흔세 경기째 마운드에 오르고 있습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째 끌어당긴 타구인데 일 루수 옆을 뚫고 가는 빠른 타구였습니다. 김주원 이 루 이번엔 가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어 그렇네요.
최원준 대 최원준이에요. 예. 예. 주자 스타트. 타자는 밀어 때렸고 왼쪽에 안타. 주자 두 명 배치. 그리고 엔씨 다이노스의 중심 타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건우 삼 번 타자. 투투에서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왼쪽! 왼쪽! 담장! 너머로! 역전 석점 홈런 박건우!
제가 긴장감이 가장 오늘 경기에서 흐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박건우 선수는 이 상황에서 가장 결정적인 홈런을 오늘 경기에서 만들어냈습니다.
칠 회 양 팀이 불을 뿜으면서 박건우는 석점 홈런을 때렸고 스코어 육 대 사, 엔씨가 다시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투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의 전개를 보시면은 결국 몸쪽으로 반응이 되는 볼들을 계속해서 박건우 선수 초점을 맞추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깥쪽으로 승부하는 뭐 어떤 슬라이더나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볼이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볼이 다시 한 번 더 몸쪽으로 형성이 되면서 홈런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새로 마무리를 맡게 된 김진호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투심이었는데 알피엠이 이천오백이십삼 기록이 됐습니다. 지금 팔 각도 상당히 낮춰서 던진 오 구째 백오십 삼진. 오우! 못 맞는 볼. 낮은 공 잡아당겼고 삼 루수 이 루 투아웃 일 루 일 루에선 세이프. 사 구 떨어뜨리면서 경기 끝! 삼진으로 경기를 끝내고 있는 김진호. 이 전쟁 같은 경기에서 결국 엔씨 다이노스가 두 점 차 승리를 거둡니다.